모이다 하고 이제 변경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약간 숙소 사장님이랑 그래서 걱정했는데.
엉망진창입니다, 여러분. 제가 삼 개월간 거의 집을 비웠잖아요. 이 주씩 세 번 여행을 한 거지만 마루 보러 인천에도 많이 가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한 달에 이 집에 있는 시간이 거의 정말 열흘도 안 됐던 것 같아요. <laughs> 돌아와서 보니 정말 난장판이 되어 있더라고요. 거미들이 굉장히 많았고 <laughs> 밥 먹는데 거미가 이렇게 천장에서 거미줄을 치고 제 옆에 <laughs> 내려와 있었어요. <laughs> 지금은 여행 다음 날이고요. 정말 푹 잤습니다. 근데 오늘부터 바로 수업이 있어가지고 수업을 하러 가야 되는 상황이고요. 지금 삼십 분 뒤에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좀 설거지라도 좀 하고 가자. 또 오늘부터 삼 일간 완전하게 대청소를 하자. 여기에 나 대신 자리 잡은 벌레들과 싹 다 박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다. Oh, shit. 아니, 정고를 갈, <laughs> 정고가 나가서 정고 가려고 했는데 얘가 빠졌어요. 어떡해. 나 어떡해. 너무 무서워. 아니, 왜 이래. 왜 갑자기. 넌 왜 나온 거니? 네?
어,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얘가 갑자기 빠졌어요.
이게 이게 그렇지?
이렇게 밝게 할 수 있나?
많은 되겠다 보니까.
옷이 짧으면 저기 긴 옷으로 해보지요.
짧은 거 하나.
자기 옷 하였잖아.
응, 여기, 여기.
어떤 거? 이거 긴 거 줘봐요.
짧은 거.
오! 오!
아야야!
오!
이쪽에도 안 걸리구만.
괜찮으세요?
이쪽에도.
긴 거는
얘를 옮기면
이거를요 다른 데다가 해. 저 구멍에다 하지 말고.
뭐 이거 뺐 나사 뺐지가 이게 안 돼간다. 이 시험 시켜야지.
그러니까 이쪽 구멍에 하지 말고 다른 구멍에 다른 거래.
요 요런 요런 거야, 요런 거를 전동을 해, 이런 거. 이거 전통이지 전통.
저, 저, 저,
<laughs>
<laughs> 기술자들.
네. <laughs>
음, 기술자야. 오늘 사고 날 뻔했구만.
아, 괜찮으세요?
이거 탁 어, 괜찮아.
어.
다행이다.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바지 바지 내가.
여기만 밝혀지면 됐지 뭐. <laughs> 감사합니다.
이분 그래요. 이분.
네. 한껏 삐뚤어졌어. 이게 지금 완전히 이렇게 삐뚤어졌어. 완전하게. 일단 책상부터 치워볼 겁니다. 조금 조금씩 세션을 나눠서 청소를 할 건데, 오늘 원래 하려고 했던 게 여행을 다녀와서 쌓인 빨래들이 첫 번째였거든요. 이불 빨래랑 싹 다. 근데 세제가 다 떨어졌더라고요. 여행을 가기 전이나 이제 집을 비우기 전에 꼭 하는 게, 그러니까 집에 어떠한 쓰레기도 남기지 않는 것, 음식물 쓰레기든 뭐든. 그리고 웬만한 살 것들 있잖아요. 그냥 뭐가 됐든 식료품이 됐든 뭐가 됐든 주문을 하지 않는 것. 그래서 집에 필요한 것들이 대부분 다 이제 사야 될 것들이더라고요. 뭔가 아직도 실업급여에 대해서 저한테 질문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럴 때마다 저는 이 취업 희망 카드를 막 뒤져보고 답변을 해드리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난 실업급여가 끝난 지 한참 됐지만 얘는 아직도 버릴 수가 없어. 책상이 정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것도 아까 삐져나와 있던 것들보다는 되게 지저분해 보이긴 한데 <laughs> 어... 모르겠어요. 더 어떻게 해야 될지. 이 정도면 그래도 일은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laughs> 화장품은 왜 맨날 맨날 늘어나고, 이미 한번 영상에서 얘네 싹 다 들어가고 딱 정리가 됐던 적이 있었거든요, 분명히. 근데 또 지금 이만큼이 흘러나왔어요. 못 들어가고 있는 애들.
여기도 아까보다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아요. 휴, 그래도 닫혔어. <laughs> 그래서 안에도 어느 정도 정리가 됐어요.
And shimmering clouds in canyons of steel.
역대급 많은 빨래가 널렸습니다. 커피 머신 청소도 했습니다. 이 안에까지 싹 다. 김해에서 사온 라짐 커피, 라짐 원두가 엄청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꼭 저 세정을 해서 더 맛있는 진한 맛으로 먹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주방. 주방 여기 싹 다 닦고 이 나무를 다 떼서 이 밑에까지 싹 다 닦고 다시 이 나무를 이제 붙, 붙일 겁니다.
Ashamed, think something new under the sun. Mm. You can't take back them things you already done, done. No. You blame things that you do on somebody else. Uh, No. But they all see, but they all see is you need help. Mm. Uh, but still you try so hard to cover up your games. You try so hard, uh, hoping that one day, uh, something gonna change. You waste all of your time covering up your tracks.
이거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Spend all your days running away. You gotta watch your back, and that's the price. You spend so much of your life scheming and trying to get over. Got you uh, wondering why you come around. All you get is cold shoulder. Uh, yeah, oh, you try so hard, uh, to cover up your games. You try so hard, uh, hoping that one day something gonna change. You try so hard. Yeah. Mm.
옥탑방 청소가 어느 정도 끝났어요, 여러분. 아, 끝나지 않았어요. <laughs> 오늘 사실 진짜 많은 걸 했거든요. 되게 많은 양의 빨래도 했고 주방 청소도 했고. 하, 근데 이 옥탑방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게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열심히 했어요. 저 마루 다 뜯어서 역대급 더러워져 있더라고요. 그렇게 기간이 오래된 것 같지 않은데 다 청소해놨고, 우리 마루가 오기 전에. 하, 오늘 사실 냉장고 청소까지 싹 다 하고 싶었는데 지금 촬영은 여기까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안녕 여러분. 언박싱을 하려고 앉았습니다. 오늘의 집에서 집들이 콘텐츠를 제안을 받고 쓰면서 이게 사진을 또 예쁘게 찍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갑자기 또 집을 꾸미고 싶은 욕구가 막 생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이불도 바꾸고 막 이렇게 했거든요. 택배 시킨 것들이 와가지고 같이 뜯어보려고 이렇게 앉았고, 그 제가 영상 찍는 동안 이제 주방 청소랑 이제 이런 청소를 했잖아요. 그러고 나서 옷 청소도 싹 했어요. 봄, 여름 옷 다 집어넣고 가을, 겨울 옷들 다 꺼냈고, 그러면서 또 이제 버릴 옷들이 이만큼이나 나왔고요. <laughs> 그리고 제가 옷이 너무 많아서 여기에 항상 박스 같은 걸 뒀었거든요. 근데 그 박스를 버리고 이렇게 괜찮은 옷 수납 박스를 사가지고 다 옷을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이게 진짜 옷이 수습이 안 돼요. 그래서 조만간 이 옷들 전부 다 당근마켓에 막 이천 원, 삼천 원에 그냥 다 한꺼번에 그냥 다 팔아버리려고요. 버리긴 또 아까우니까. 일단 요 러그랑 테이블 매트를 샀는데, <laughs> 제가 이 러그를 인스타 광고를 보고 나서 그냥 지나쳤었어요. 저장을 안 해놓고. 근데 이 러그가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막 하트 러그, 진짜 러그란 러그 해시태그는 다 본 것 같아. 근데 없는 거예요, 얘가. 근데 한 일주일 뒤에 저한테 광고로 또 떴어요. 어, 미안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저 화장실 앞에 이렇게 러그를 놓으려고 이걸 샀어요. 화장실 앞에가 조금 공간이 좁아요. 그래서 가로로 긴 거 말고 세로로 긴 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마룻바닥인데 포인트 컬러로 하기에도 되게 좋고, 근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좀 크기는 하거든요. 제가 이거 이따가 다 언박싱하고 이거 놓고 보여드릴게요. 여기 캐릭터들이 되게 귀엽고 뭔가 컬러감도 이렇게 통통 튀어가지고 되게 예쁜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 샀어요. 이거는 테이블 매트거든요. 주방이 현관 바로 앞에 있잖아요. 제가 문도 자주 열어놓고 그래서 먼지가 좀 많이 앉아요, 가스레인지에. 그래서 제가 자주 닦기는 하는데 항상 이 테이블 매트를 덮어두거든요. 더러워져가지고 바꾸고 싶었는데 이런 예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에어컨 커버 이렇게 샀고 이것도 씌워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쿠팡에서 샀는데 제가 이제 오늘의 집에 그 집들이 사진을 올려야 되는데 제가 글이랑 사진을 다 쓰고 나면은 에디터분께서 수정할 부분들을 저한테 주시거든요. 저는 딱 괜찮은 부분만 이렇게 딱딱딱 찍었는데 이제 에디터분께서 이게 스팟에서 스팟으로 연결되는 사진이 부족하다, 그래서 그런 사진들을 좀 추가해 주셔야 될 것 같다. 그게 이쪽이거든요. 이쪽. 여기. 이. 근데 여기서 여기로 연결되는 이쪽의 사진이 부족한 거죠. 보시다시피 옷이 너무 많으니까 행거에. 그래서 그걸 좀 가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행거를 가릴 수 있는 행거 커버가 있더라고요. 이거를 쿠팡에서 주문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쿼시도 샀어요, 여러분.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광고가 엄청 많이 뜨더라고요. 그 흰 통에 빨간 글씨 있는 거. 그래서 디자인 되게 예쁘다. 근데 이거 뭐지? 하고 찾아보니까 찌든 때 같은 거 제거하는 세정 롤티슈인 거예요. 그래서 어? 그냥 보고 말았는데 시즌 한정으로 이 디자인이 나온 게 또 광고에 뜬 거예요. 디자인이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바로 샀어요. 이렇게 그냥 뽑아서 쓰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잘 안 나와요. 잘 안 나오긴 한데 근데 저 주방 찌든 때 같은 거 청소할 때 이걸로 다 했거든요. 근데 되게 괜찮아요. 이거, 이거 뜯은 걸로 에어컨 한번 싹 닦아가지고 에어컨 덮어놓으려고요. 헤이. 훨씬 낫지 않아요? 이게 컬러가 엄청 많았거든요. 저희 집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쨌든 이 컬러가 봄, 여름엔 어울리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근데 어쨌든 봄, 여름엔 이 커버를 뺄 거 아니에요? 이 커버는 가을, 겨울에만 해놓는 거니까 가을, 겨울이랑 어울리는 컬러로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이거 커버도 씌웠거든요. 이게 그런 후기가 되게 많기는 했어요. 되게 지저분해 보인다, 다림질이 꼭 필요하다 해서 다림질을 좀 대충 하기는 했거든요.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게 양면으로 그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반대편은 훨씬 길거든요. 반대편으로 하니까 얘가 아예 여기까지 내려오더라고요. 근데 좀 내려오니까 더 지저분한 것 같아가지고 반대편은 이 갈리는 게 없고, 다 갈리는 게 있어야 이렇게 옷 뭐 있는지 이렇게 볼 수 있고 하니까 이걸로 했고, 뭐지? 플라스틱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되게 많은데 저는 빨아서 쓰고 이렇게 털어서 편하게 좀 이렇게 관리를 하면서 쓰려고 면 재질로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얘는 여기 헤헤 화장실 앞에 딱이다. 진짜 딱 좋다. 찹찹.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바로 현관 앞이어가지고 어, 저, 저 왜 나가 있어? <laughs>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덮어놓으려고요. 어, 이거 되게 예쁘다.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예쁘죠? 여러분, 여기도 두 개 붙이고, 그리고 여기는 어, 조금 바꿨어요. 한 두어 개 정도 바꿨고, 여기도 이렇게 좀 바꿨는데 포스터가 막상 이렇게 붙이려고 보니까 그닥 안 예쁜 거예요. 너무 오래돼서 이렇게 그 말리거나 좀 구겨지거나 이제 그런 포스터들만 떼서 다른 걸로 붙였고 나머지는 다 그냥 그대로 놔뒀어요. 차차 또 예쁜 포스터나 이런 거는 천천히 서치하면서 괜찮은 게 있으면은 사서 좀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이불이랑 베개 커버 이런 것도 좀 여기 분위기를 바꿔보고 싶어서 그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그게 오늘 택배가 오는데 한번 빨아야 되잖아요, 이불은. 빨아서 이거 씌울 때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며칠 뒤에 근데 이불 오고 이불 빨래 쫙 해가지고 네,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Many months later.
짜잔! 이불이 바뀌었어요, 여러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초록초록한 이불로 바꿨습니다. 여기 초록초록한 이불, 바스락바스락 재질이에요. 그리고 이 뭐라죠? 이 패드? 패드도 좀 이런 색깔로 바꿨고, <coughs> 그리고 베개는 이런 숲으로 해줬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laughs> 미안해요. 잘 자요. 이렇게 분위기를 바꿨습니다. 제가 원래 덮었던 이불은 엄청 보드라운 재질이었거든요. 전에 쓰던 이불이 진짜 만족스러웠거든요. 왜냐면 이불을 고를 때 후기 중에 꼭 보는 내용이 뭐냐면 이불과 솜이 따로 놀아요 라는 후기가 있으면 전 절대 사지 않아요. 그런 걸 제일 싫어해가지고 요번에 사실 제가 저렇게 그래픽 들어간 저 베개처럼 그래픽 들어간 이불을 하고 싶었어요. 뭔지 아시죠, 여러분? 오늘의집 들어가면 이렇게 숲 모양 막 이렇게 있고 이런 걸로 하고 싶었는데 이불과 솜이 따로 놀아요 하는 부분? 그래픽 있는 이불이 좀 그런 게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그냥 그래픽 있는 거 이불 포기하고 그냥 좋은 이불 사고 베개로 분위기를 좀 전환을 주자라고 생각을 해서 베개만 저렇게 그래픽 있는 걸 한 커버를 씌워준 거고, 제가 전에 쓰던 이불이 사계절 이불이거든요. 근데 이게 사계절 이불이라는 게 어떻게 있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진짜 엄청 가볍고 겨울엔 따뜻했어. 그리고 솜이랑 이불이랑 일체형이어가지고 커버에 솜이 이렇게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한 번에 세탁해도 되고 진짜 편하고 너무 만족하면서 썼었거든요. 왜냐면 원룸에 계절마다 이불 바꿔서 넣어놓을 공간도 없고 사실. 그래서 사계절 이불을 찾았는데 전에 쓰던 그 이불만 같은 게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계절 이불이라고 써있는 걸로 <laughs> 사자 해서 어, 정확히 원하는 컬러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 컬러로 주문을 했는데 딱 왔는데 이불이 너무 얇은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뭐지? 이게 사계절 <laughs> 절대 못 덮을 것 같은데? 누빔 솜이 들어있기는 해. 어, 근데 그렇다고 해도 이 옥탑방에서 나는 겨울을 절대 이걸로 버틸 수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떡하지? 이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뭐지 뭐지 하면서 보니까 이게 솜을 탈착할 수가 있는 커버더라고요. 그래서 안에 이렇게 솜 연결할 수 있는 이렇게 끈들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쿠팡에서 솜을 사가지고 연결을 해서 겨울 이불로 바꿔줬고, 이거를 이제 또 여름에 쓰고 싶거나 이제 간절기에 이렇게 한겨울 아닐 때는 이 솜을 빼서 누빔 솜 이불로도 쓸 수 있는 그런 이불이더라고요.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전에 쓰던 이불만 못한 거죠. 전에 쓰던 이불은 그래도 이렇게 세탁도 되게 편하고 그랬는데, 저는 이불 빨래를 자주 하는 편인데 얘는 빨래 할 때마다 또 이제 솜 빼고 이래야 되는 거니까 이게 솜 끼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거 일일이 다 묶어줘야 되고 막 이래가지고 엄청 막 짜잔 이렇게 바뀐 건 아니지만 조금 조금씩 뭔가 바꿨어요. 여기 원래 이렇게 뭐지 캔들 워머랑 이렇게 있었는데 얼마 전에 붕어빵 팝업 갔었거든요. 붕어빵을 여기 쇼핑백에 담아주더라고요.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여기다가 요즘 핸드드립 많이 먹어서 핸드드립 커피랑 이런 거 놔뒀어요. 그리고 쿼시 이렇게 놔뒀고 이렇게 옮겨서 여기에 켜줬고요. 제가 여기에 코드가 있어서 충전할 걸 여기서 다 하거든요. 멀티탭이 머리맡에 있는 게 항상 불안하고 뭔가 신경이 쓰였거든요. 그리고 멀티탭이 이만큼 나와 있었어가지고 베개로 계속 치고 이래서 안전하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요런 거 요걸 샀어요. 요걸 사가지고 여기 유에스비 네 개 그리고 코드 세 군데 꽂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선도 엄청 길어가지고 한 이 미터? 좀 길게 뺄 수도 있더라고요. 되게 근데 예쁘죠? 뭐야? 아직 안 했지만 이제 다음에는 여기를 좀 어떻게 손볼 생각이에요. 여기가 지금 이사 왔을 때 상태 그대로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얘네를 싹 다 빼고 이렇게 장식장 하나로 놔서 이 안에 수납되어 있는 것들을 그 다 장식장으로 놓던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도 조만간 좀 손을 볼 예정입니다. <laughs> 사실 이 영상을 찍기 시작한 게 진짜 오래됐어요, 여러분. 추석 보다도 더 전에 찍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여행 다녀오자마자 바로 그 다음날부터 영상을 찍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여행 다녀와서 대청소하고 오랜만에 홈스타일링 하는 그런 콘텐츠를 찍기 시작을 했던 건데, 이제 그 사이에 오늘의 집에서 연락 주셔가지고 제가 오늘의 집에서 온라인 집들이 콘텐츠를 썼어요. 이제 그 즈음 쓰기 시작해서 초안 넘겨드리고 피드백 받고 수정하고 이제 이러면서 또 한 이 주, 이 주가 조금 넘는 시간이 지났던 것 같고, 이게 시월 말쯤에 발행이 될 거다, 정확한 날짜는 다시 말씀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주셔가지고 어, 그러면은 그때쯤에 이 영상도 올리고 온라인 집들이 컨텐츠도 올라가고 이렇게 해도 괜찮겠다라고 생각이 돼서, 그리고 또 이제 어차피 이 이불이나 이런 것들도 배송이 또 너무 늦게 와가지고 어차피 그거 아니었어도 좀 늦게 올라갈 수밖에 없었을 것 같긴 한데, 이 영상이 올라갈 때 이제 온라인 집들이 콘텐츠가 발행이 되었을지 안 되었을지 저 잘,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제가 이렇게 밑에 링크 달아드릴게요. 제가 되게 열심히 썼거든요. <laughs> 이제 저는 옥탑방으로만 집을 보러 다녔었으니까 왜 그랬는지, 왜 이렇게 꾸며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옥탑방에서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이제 이런 것들을 제가 이사 오는 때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어? 글로 잘 담아봤으니까요. 그것도 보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사하려고 했는데 <laughs> 마루가 막았어. 어, 안 돼. <laughs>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laughs> 일로와. 못생긴 고양이. 아이고야. <laughs> 안녕.